어메, 미쳤네. 그러니까 브레이크 밟잖아. 얘 탱크 가는 소리. 아까, 어머! 왜 저래? 저 차 불났나봐. 미쳤어. 아까부터 막 탱크 가는 소리가 나던데. 어머.
이상하다. 뭐 탔는데? 탄다는데?
차 소리도 이상해. 탱크 가는 소리가 나고, 아까부터.
어. 아니, 그리고 저 불나겠는데?
저 모르나?
엔진이?
바보야, 저거? 에이씨. 뭔가를, 기아를 그거 하고서 밟고 가나?
그럴 것 같아. 기어 변속을 하면서 막.
어, 그러니까 탱크 가는 소리가 나지.
아까 막 타는 냄새인데? 오일 타는 냄새가.
와, 저
엔진 오일.
정상으로 가는 거 맞아?
근데 열 근데 봐야 돼가지고 이제.
아우, 냄새. <clears throat>